인사동, 연남동.
아니, 지금 야, 이거 먹으면
오늘 경주의 황리단길 빵 투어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 종류의 빵들을 준비해봤어요. 지금 다 담지 못한 거는 옆에 있는데요. 음, 좀 너무 많아서 맛보기로 조금씩 한번 먹어볼게요. 빵은 아니지만 경리단길에서 유명한 교리김밥이에요. 교리김밥도 사왔는데요.
계란이 손으로 해야 되겠다. 계란이 반 이상을 차지하는 김밥이에요. 음. 음. 이거는 황리단길에서 유명한 십원빵이거든요. 이게 원래 따뜻할 때 먹어야 되는데 원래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숙소다 보니까 전자레인지 돌리기가 조금 애매해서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음. 원래 따뜻할 때 먹으면 쭉 늘어나거든요, 치즈가. 근데 식어서 치즈가 늘어나지는 않지만 음, 치즈의 맛을 다 느낄 수가 있어요. 음, 맛있어요. 음. 이상봉 명가의 찰보리빵이에요. 이거는 랑꽁뜨레의 마들렌이에요. 마들렌인데 엄청 크죠? 음, 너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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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사람이 한번 맛을 보면 고급진 걸 맛을 보면 안 된다고 제가 한번 맛을, 이 맛에 너무 그, 이 맛을 알아버려가지고요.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여기서는 또 어떤 맛이 날지 궁금해서 사와봤어요. 음! 음!
이것도 랑꽁뜨레에서 사온 건데요. 따끈하고만 인기 있다고 사왔는데 이것도 전자레인지에, 전자레인지에 일 분 이십 초 정도 돌려야 된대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먹어봤자 맛이 없을 것 같아서 이따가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이거는 따로 먹어볼게요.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영국 제과에서 팡도레를 사왔는데 얘는 진짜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예, 초코팡도르거든요. 아, 너무 기대돼. 어, 이거 너무 기대되는데요. 이 도넛들은 옐로우 도넛의 도넛들이에요. 음, 요게 우유, 우유크림, 우유크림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세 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제가 조금 이따 맛보고. 이게 바닐라, 바닐라 생크림, 바닐라 도넛 같아요.
저는 얘보다 처음에 먹었던 우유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뭐였지? 그, 그, 네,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맛있어 보이죠? 음, 마늘빵 비주얼 좀 보실래요? 제가 진짜 어디 동, 어디를 가든 마늘빵은 하나씩 꼭 다 사오는 것 같아요. 마늘빵은 정말 우리나라 전국구, 전, 우리나라에 다 돌아다니면서 마늘빵 먹는데 왜 마늘빵의 맛은 다 틀릴까요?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제가 손을 깨끗이 닦았습니다. 손을 깨끗이 닦았고요. 장갑이 따로 없어가지고 일단 손 깨끗이. 음! 제가 마늘빵을 하나씩 조각을 내려고 했더니 바닥 부분에, 우와! 바닥 부분이 이게 잘 안 잘라져 있어서 단면은 얘로 보여드릴게요. 우와, 진짜 맛있게 생겼죠? 단면은 얘로 감상하시고요. 제가 맛은 조금 모양이 이상하지만 얘로 맛을 볼게요. 우와, 마늘빵 중에 최고봉인 것 같은데? 음! 음! 음!
역대급이에요. 우와. 음. 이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어요. 바삭하고 특히 마늘이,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빵들은 솔직히 마늘빵이라도 이렇게 마늘이 뭐지? 갈아 놓은 듯한 느낌의 마늘빵은 없었거든요. 그냥 살짝 소스처럼 묻혀있다는 정도였는데 얘는 정말 마늘이 씹혀요. 빵을 먹는데 마늘 소스가 너무 씹혀서 음, 너무 맛있다. 이거 또 사가고 싶은데 내일 또 갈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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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와, 진짜 소스 예술이다.
자, 대망의 이건 약간 진짜 약간 뭐랄까 실험정, 실험, 실험 정신이 필요한 빵인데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거기도 해요.
단면을 보여드려야 되지. 짜잔, 이렇게 생겼는데요. 우와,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거 가루가 무슨지 궁금해요. 달다. 잘라서 먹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후기도 많이 봤는데 절대 깨끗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가 아니더라고요. 제가 지금 집이 아니라 먹방이 조금 더티해지고 있는데, 자요, 한 입 드실래요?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음, 이게 <clears throat> 이게 초, 일반 있고 초코 있고 인절미 있고 이랬는데, 솔직히 인절미, 제가 인절미를 좋아해서 인절미도 살짝 궁금하긴 했었는데 초코가 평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초코를 데려왔는데 아, 떨어질 것 같은데. 어,
네, 정말 달아요. 당 섭취하고 싶을 때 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옷이 난리가 났다.
음, 맛있어요.
음, 마늘빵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제 인생 마늘빵 같아요. 음, 너무 맛있어요. 제가 지금 또 식구들이랑 먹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약간씩 맛만 맛보기식으로 먹어봤는데요. 음, 원래는 그냥 사서 숙소에서 다 같이 간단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또 구독자님들과 제 영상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맛있을 때 제일 맛있는 맛 표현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먹고 또 더 맛있는 빵은 내일 또 살 거거든요. 그거는 아마 집에 가서 또 맛평가 해드리는 시간이 올 것 같아요. 안녕.